저번 시간에는 가격을 칭하는 대표적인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주식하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종목 선정입니다. 어떠한 종목에 매매를 할지 판단하는 것이 현명한 주식 투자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종목을 선정할 때 참고하면 좋은 판단 지표인 이브이에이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브이에이는 Economic Value Added의 약자로 직역하면 경제적 부가가치를 뜻합니다. 기업이 영업 활동을 통해서 얻는 실질적인 이익이 얼마나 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브이에이를 알아보기 이전 타인 자본과 자기 자본에 대한 이해가 먼저 필요합니다. 타인 자본이란 외부 자본 혹은 신용자본이라고도 부르는데요. 즉, 주주들의 투자로 인한 자본을 일컫는 말입니다. 주주를 기업의 외부자로 보았을 때 기업 입장에서 주식을 통한 자본은 기업의 외부 자본이 되기 때문이죠. 반대로 자기 자본이란 투자금을 제외한 기업 자체의 보유 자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투자금은 모두 부채에 해당된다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총자산에서 부채를 제외한 금액이죠. 당기순수익은 타인 자본에 대한 비용만을 반영하는 수치인 반면 이브이에이는 자기자본 비용까지 따져 재무성과를 측정한 것입니다. 따라서 EVA 수치가 높다는 것은 부채가 낮고 순이익이 더 큰 효율적인 경영활동이 이루어졌다는 증거입니다. 반대로 이브이에이가 적자라는 것은 세후 영업이익이 자본조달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하며 이 폭이 커지는 것은 기업의 자본 효율이 크게 악화된 상태를 의미합니다. 따라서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경영활동을 이어나가는 종목을 선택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참고하기 좋은 지표에 해당합니다. 영업이익, 경상이익, 당기순이익 등 여러 재무제표 지표들과 비교 분석하면 더욱 합리적으로 종목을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.